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그 국제 경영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국제 경영은 음, 우리 교재 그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 보시게 되면요. 그 해외 직접 투자라는 게 나옵니다. 아, 거기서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외 직접 투자는 그 어, 영어 단어 그 앞글자만 따가지고 우리가 그 에프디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해외 직접 투자. 음, 해외 직접 투자하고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해외 간접 투자가 되겠죠. 자, 그러면 해외 간접 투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뭐 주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채권 같은, 어, 그러니까 주식이나 채권을 투자할 목적으로, 어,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이 바로 이제 해외 간접 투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해외 직접 투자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그 공장을 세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어, 그 내용을 보게 되면 해외 직접 투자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그 경영에 직접 참가하기 위해서, 경영에 직접 참가하기 위해서, 음, 우리가 이제 주식이나 이제 이런 거 사게 되면 경영에 직접적으로 참가하는 건 아니고 단순히 주식을 사서 차익을 목적으로 이제 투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근데 이제 그 해외 직접 가가지고 현지에 가서, 어, 공장을 세우고, 어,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경영에 직접 참가하는 것을 갖다가 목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래서 자본, 경영 능력, 기술, 상표 등의 생산 요소를 복합적으로 해외에 이전시키는 기업 활동, 이것이 바로 이제 해외 직접 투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그러니까 현지에 가가지고 공장이나, 음, 그러니까 공장, 법인을 설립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 오십 페이지 보시면 이제 기출문제가 나오죠. 예, 기출문제를 한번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해 들어 상반기까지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 주식시장에서 팔조 원 가까운 순매수를 기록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주식을 많이 샀네요. 어, 그럼 주식을 많이 샀으니까 아무래도 외국인들에게 배당을 많이 지급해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해외로의 배당 지출이 늘어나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보기 일 번을 보니까 향후 해외로의 배당, 이자 지출은 감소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어, 그건 아니고요. 배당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늘어날 걸로 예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외국인들의 주식 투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보면 채권 시장도 올해 들어 반년 남짓한 기간에 이미 사십오조 원 가까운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어, 국내외 금리 격차가 커지고 원화 가치가 오를수록 단기 자본 유입은 더욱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음. 어, 보니까 지금 자본 유입이 계속해서 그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어, 왜냐하면 이제 원화 가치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가치가 올라가고 있는 원화를 사기 위해서 자본 유입이 어, 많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런데 말이죠. 반면에 작년 한국으로 들어온 에프디아이, 어, 해외 그 직접 투자가, 해외 직접 투자는 오십팔억 달러로 전년보다 줄었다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 음. 자, 그래서 보기 이 번을 보니까 우리나라가 그 생산 등 목적의 투자처로서 매력도가 증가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에서 보니까 해외 직접 투자가 지금 현재 줄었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는, 어, 그 생산 목적의 투자처로서 매력도는 감소하였다라고 해야 맞겠습니다. 이제 이 번은 이제 틀린 말입니다. 자, 계속 읽어보시면 오 년 전 구십억 달러로 세계 십구 위였던 에프디아이 유치 실적은 작년 삼십구 위에 머물렀다. 한국의 에프디아이 유치는 올해 상반기에도 육 퍼센트 이상 줄었다라는 겁니다. 어, 이제 보기 삼 번을 보니까 외국 기업의 복합적인 유무형 자원의 패키지 이전 방식의 투자가 줄고 있다. 예, 그렇죠. 외국 기업이 우리에 와가지고 유형이 됐든 아니면 무형이 됐든 어쨌든 간에 어떤 그, 어, 어떤 자, 그 복합적인 어떤 그 공장을 이전한다거나 뭐 이런 방식의 어떤 투자가 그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해외 직접 투자가 줄어들었다는 걸로 봐서는 이것도 역시 줄어들었, 줄어들었음을 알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삼 번이 예, 올바르게 예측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사 번 보니까 금융시장 환경이 바뀐다면 쉽사리 해외로 빠져나갈 수 있는 투자는 줄었다라고 했는데요. 직접 투자 같은 경우는 이제 공장을 세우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경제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공장을 세운 거 갖다가 뭐 금방 갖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금방 빠져나가지 못하지만 주식이나 채권 같은 경우는 경제가 안 좋다라고 생각한다면 곧바로 팔고 그냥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해외로 빠져나갈 수 있는 투자가 줄었, 준 게 아니라 오히려 늘어난 거죠. 예. 자본 시장에 대한 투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즉 주식과 채권에 대한 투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 있는 투자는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자, 오 번. 국내에서 생산 요소들을 결합하여 제품을 해외로 진출시키는 방식이 증가하였다. 이거는 이제 그 공장에서 물건을 생산해 가지고 뭐 해외 뭐 가져나가는 뭐 그런 방식인데 지금 해외 직접 투자가 줄었다고 했으니까 어, 오 번은 틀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출문제를 한 문제 풀어봤고요. 또 어디를 보시자면요. 페이지를 넘기셔서 오십삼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글로벌 전략 수립인데요. 거기서 보시게 되면 국제화 기업은 글로벌화를 하라는 압력과 그 다음에 그 현지화를 해라라는 어떤 압력에 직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글로벌화를 촉진시키는 요인들은 뭐냐? 글로벌화를 촉진시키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거기 이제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어, 연구와 생산에 있어서 규모의 경제를 어, 달성한, 하게 되면 어, 다, 아니, 글로벌화를 통해 가지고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 가서도 많은 투자를 하게 되면 규모가 아무래도 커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규모가 커지게 되면 평균 비용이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예, 단위당 생산 비용이 줄어드는 거죠. 아, 그럼 비용이 줄어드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글로벌화를 하기를 원하겠죠. 예, 그래서 연구와 생산에 있어서 규모의 경제를 어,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바로 글로벌화를 추진해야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 수요의 동질화입니다. 어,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외국 사람들도 뭐 똑같이 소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글로벌화는, 글로벌화를 하는 게 낫겠죠. 뭐 대표적인 게 바로 이제 맥도날드 같은 거죠. 어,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어디를 가나 뭐 똑같은 어, 제품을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게 바로 이제 소비자 수요가 동질화됐고, 소비자 수요가 동질화되면 글로벌화를 하는 것이 낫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역 장벽의 붕괴. 음, 무역 장벽이 이제 뭐 붕괴, 붕괴됐다기보다는 좀 나, 많이 낮아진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미국하고도 에프티에이를 하고, 그다음에 칠레하고도 하고, 음, 그다음에 유럽하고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무역 장벽이 낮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화를 갖다가 촉진한 것이 예, 좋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인터넷을 통한 정보혁명입니다. 어, 인터넷을 통하다 보니까 어, 해외에 있는 물건을 막 사가지고 오기도 하고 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 기업이 글로벌화를 하게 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요 네 가지가 바로 어, 글로벌화를 촉진시키는 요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현지화를 촉진시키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화를 갖다가 촉진시키는 요인들이 있는데, 이 현지화를 촉진시키는 요인들은 뭐가 있느냐? 그 박스 안에 보면, 음, 환율 변동에 대한 위험이 감소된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는 현지에 가가지고 직접 사업을 하게 되면 환율 변동에 대한 위험은 없다라고 보셔도 되잖아요. 예. 그래서 현지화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호무역주의에 대한 대비입니다. 어, 이제 우리가 수출을, 어, 이제 국내에서 해외로 수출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보호무역, 그, 보호무역으로 인해 가지고 수출하는 것이 좀 애로사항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아예 그냥, 그냥 현지에 가가지고 그냥 생산을 하게 되면 이런 보호무역주의에 대한 대비를, 어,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문화의 차이입니다. 우리 국내에 앉아 있어가지고 해외로 막 물건을 수출하고 하기보다는 아예 거기 가가지고, 예, 현지에 가가지고 장사를 하게 되면 문화적인 차이를 갖다가 많이 줄일 수가 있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질적인 유통 경로, 예, 뭐 아무래도 해외, 우리나라보다는 이제 해외로 가게 되면 우리나라하고 유통 경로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현지 가서, 어, 장사를 하게 되면 이런 이질적인 유통 경로도 우리가 충분히 수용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정치적인 위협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어떤 정치적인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현지 가서 이제 우리가 사업을 하는 것이 좀 낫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글로벌화를 촉진시키는 요인과 그 다음에 현지화를 촉진시키는 요인들이 있는데, 결국은 이렇게 상반된 목표가 있다라는 거고, 하지만 결국은 이 두 개를 적절하게 잘 조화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밑에 보면 아주 큰 글씨로 상반된 목표, but 적절한 조화 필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내용들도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뭐 규모의 경제 추구, 규모의 경제는 어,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각국의 서로 다른 지역적 문화적 특성에 맞춰 차별화된 제품을 생산한다라는 겁니다. 음. 어, 근데 이제 요런 곳과는 좀 다르게 나가는 기업도 있죠. 뭐 예를 들어서 그 코카콜라라든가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지역적, 문화적 특성에 맞춰서 차별화된 제품을 생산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환율 변동 등 위험 생산기지 분산으로 회피할 수가 있다. 어, 그 밑에 보시면, 그, 아니, 그 박스를 보시면 생산이라든가 알앤디, 즉 연구개발 등 규모의 경제 효과가 큰 산업일수록 글로벌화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전 세계에 그 공장을 세우고 연구 기지를 세우고 하면, 어, 규모가 커지니까 그만큼 규모의 경제를, 어, 규모의 경제라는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표준화된 제품, 아까 말한 코카콜라나 맥도날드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씨디 반도체 같은 그런 거, 이게 동일한 제품이죠. 전 세계적으로 일상품 같은 경우는 어, 글로벌화를 추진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 예, 어, 요건 이제 요 두 가지 내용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제경영에서는 요 두 가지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음, 마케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 음, 어, 일단 뭐 국제경영 이야기가 끝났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야기를 마치고, 어, 우리가 뭐 조금밖에 이야기는 안 했지만 일단 다음 강의에서 이제 마케팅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어, 수고하셨습니다.